중졸 검정고시 한국사 3. 네, 이제 세 번째 영상에서는 고려를 해보도록 할게요. 고려는 분량이 조금 더 늘어났습니다. 먼저 인물과 정치는 주요한 인물과 세력을 볼 건데 왕건과 광종 그리고 공민왕, 신진사대부입니다. 왕건 일단 고려 태조 건국한 사람 별표 치시고요. 후삼국을 통일을 했고 고려를 건국했고 불교를 장려했습니다. 북진 정책으로 북쪽으로 진출을 했고 약간의 영토를 확장했습니다. 북진 정책의 기지로 지금의 평양인 서경을 중시했고요. 호족들을 포섭하기 위한 정책 너무 중요합니다. 별표 치세요. 혼인을 호족들과 하면서 통합을 했고 왕시성을 주기도 했고요. 호족들을 견제하는 두 가지 제도 밑줄 치세요. 사신관 제도는 중앙으로 올라온 그 호족 세력을 출신 지역의 사신관으로 임명해서 지방을 통제하게 했던 거고요. 기인 제도는 일종의 인질이죠. 지방 호족의 자제를 볼모로 삼아서 수도에 두고 출신지의 일에 대해 자문하게 한 제도입니다. 그리고 태조 왕건이 죽기 전에 훈요 10조를 후대 왕들에게 남겨요. 후대 왕들이 지켜야 할 정책 방향 10가지고요. 자, 이제 왕건의 아들 중 한 명이었던 광종, 왕권을 강화한 그 왕인데요. 두 가지 제도 꼭 밑줄 치고 기억하세요. 노비 안건법. 후삼국 시대에 불법적으로 노비가 된 그런 양민들을 검사해서 해방시키는 거예요. 그것은 노비를 많이 가지고 있는 호족의 경제적 군사적 기반을 약화시키는 목적이 있고요. 과거제도도 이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호족들이 아닌 유학을 익힌 신진 인사를 등용해서 신구 세력을 교체하려는 겁니다. 그리고 공민왕도 참 중요한 왕이에요. 원나라에 반대하는 정책, 원나라가 설치한 간섭기구였던 정동행성을 폐지를 하고 원나라가 직접 관리하고 있던 영토인 쌍성총관부를 공격해서 회복을 합니다. 그리고 원나라에 붙어서 잘 먹고 잘 살았던 친원 세력을 숙청을 하고요. 인사권을 전담을 했던 기구를 정방이라고 해요. 권문세족들이 이 정방을 이용을 해서 권세를 휘둘렀기 때문에 이거를 폐지를 합니다. 그리고 몽골식 생활 풍습을 금지해요. 공민왕이 등용했던 승려가 신돈이 있는데요. 이 신돈을 전민변정도감이라는 그런 기구의 담당자로 임명해서 그 권문세족들의 땅과 노비들을 다 원래대로 복구하는 정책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려 후기에 등장한 신진사대부는 성리학을 수용하고 과거를 통해서 중앙에 진출했던 사람들이고, 이 친원파라고 할 수 있는 권문세족을 비판하면서 고려의 개혁을 추진했던 사람들입니다. 뒤로 넘길게요.
자, 이제 고려시대 때 일어났던 중요한 사건들인데요. 거란이 세 차례나 고려에 쳐들어옵니다. 그렇지만 서희가 외교담판으로 멋지게 강동 육주를 차지하기도 하고요. 강감찬은 귀주대첩으로 격파합니다. 그 이후에 나성과 천리장성을 축조해서 방어를 튼튼히 하지요. 이자겸이라는 사람은 문벌귀족으로 세력을 잡았던 사람인데요. 척준경과 함께 권력을 장악했다가 제거되죠. 이 이자겸의 난은 문벌 귀족 사회가 크게 흔들리게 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인데요. 승려였던 묘청이 서경으로 수도로 옮겨야 한다. 그리고 황제를 칭해야 한다. 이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를 정벌해야 된다고 주장하자 개경파들이 여기에 반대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묘청 등 서경파가 반란을 일으켰지만 김부식이 이끈 정부군에 의해서 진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신정변은 그 장군들, 군인들을 이야기를 해요. 행정관료인 문신과 차별대우를 쭉 받았기 때문에 난을 일으켜서 무신들의 세상을 만들죠. 100년 동안 무신이 집권해서 독재적인 무단정치가 이루어지는데 사실 중앙정치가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무신 집권기에 그 하층민들이 봉기를 많이 일으켜요. 별표를 칠까요? 망이 망소이의 난, 그리고 김사미 효심의 난, 당시 최고 권력자였던 최충헌의 노비였던 만적의 난도 있습니다. 몽골이 또 이 시기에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고려 사람들은 대몽항쟁을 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전투, 승려 김윤후가 활약했던 처인성 전투이고요. 개경에서 강화도로 천도를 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죠. 이 기간 동안 전국민이 팔만대장경 조판에 매달려서 몽골 침입을 물리치기 위한 기원을 합니다. 지금 경남 합천 해인사에 있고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중 하나입니다. 대몽항쟁이 끝나고 몽골에 항복을 하고 나서도 끝까지 삼별초는 항쟁을 하는데요. 이 삼별초는 최씨 무신정권의 군사적 기반이었고요. 개경에 돌아가는 것에 반대해서 진도와 제주도까지 도망가죠. 그리고 고려의 대표적인 문화 관련해서는 삼국사기와 삼국유사라는 책이 있어요. 이거 두 개 별표를 칠까요? 삼국사기는 김부식이 지었고요. 지금까지 전해오는 가장 오래된 역사서입니다. 삼국유사는 승려 일연이 지었고 고대사에 관한 불교나 전설 등 귀중한 내용이 수록이 되어 있어요. 단군 신화가 있어서 우리 민족의 자학과 자부심을 강조하죠. 그리고 고려의 대표적인 문화재, 고려청자, 독창적인 상감 기법을 썼는데요. 자주 나오는 사진 한번 보여줄게요. 네, 이렇게 생긴 순청자나 상감청자 모양 봐두면 됩니다. 고려인의 자주의식을 보여줬던 사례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과 삼별초와 공민왕의 개혁정치도 보너스로 기억을 해둡시다.